야, 노래 불러주면 안 돼. 코그모야, 혹시 방송 보고 있냐? <laughs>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옆으로 와, 옆으로 와. 옆으로 안 때릴게. <laughs> 아니, 또 이거 나왔네. 도라이인가? 원챔 보면 짖는 게. 나 원챔인데 나한테 침 뱉으면서 짖겠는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앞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시원하게 하면 돼. 걱정하지 마. 그러니까. 아니, 뭐가 어려워. 그냥 시원하게. 대가리 그냥 밀어 제끼란 말이야. 이렇게. 어렵지 않아요. <laughs> 아니, 코그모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에요. 이런 거 딱 보면은. 약간 좀 약한 드레이븐 애들한테는 이제 큰일인 거지 이제. 숨도 못 쉬는. 가자.
전략적인
얘 잡으면 더블 킬이잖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아, 게임, 아, 붐, 붐, 붐. 이러면 쟤들 텔포도 없잖아. 아까 전에 라인 망가져가지고. 자, 유튜브 제목 딱 이거면 되겠다. 코그모? 지읒 같았죠? 죽이는 거 보여드립니다. 약간 그 뭐랄까, 코그모가 라인전 디테일이 굉장히 필요한. 쓰라고 이 스카너 위에 있잖아 너. <laughs>
두뇌 몸무게도 빨라야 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크리스마스 코그모 왜 이렇게 귀엽냐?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뭐야 이거?
응, 안녕?
학살 중입니다.
아!
되었습니다.
야, 노래 불러주면 안 돼. 코그모야, 혹시 방송 보고 있냐? <laughs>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옆으로 와, 옆으로 와. 옆으로 안 때릴게. 야, 설마 방송 보고 있으면 이 말 들리면 와봐. 같이 노래나 부르자. 안 때릴게, 진짜 안 때릴게. <laughs> 아, 뭐야 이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 <laughs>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아, 진짜 저게 진짜 월클 스킨이다 진짜. 아, 나 저거 사고 싶다. What the fuck? 내 마음은 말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들어가시게. 아, 나 베스트 플레이는 그냥 플래시 W 안 맞고 맞추는 게.
생존 아군이 당했습니다.
Oh yeah, sexy play.
제압되었습니다.
I have teleport. 개꿀팁 하나. 여기서 minion을 안 건드리고 포탄만 때리다가 뒤로 빼면은 라인이 좋아진다. 상대편 심리적으로 이제 압박을 느끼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자, 이렇게 라인을 밀어버리면 그때부터는 재앙이 시작된다. 그리고 이제 플래시 나오니까는 라칸 4렙인 걸 이용해서 플래시로 kill각을 보면 됨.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개바르죠? 갖고 빨죠? 갖고 놀아버리죠? 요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해줄 거 다 해줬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트리플 킬.
아, 아까워라. 애쉬님 깝치지 말고 옆에 있어줄래요? 감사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우, 아까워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쉬워요. 아, 까비요. 이거야 얘들아. 사이드 기다려. 내가 다 죽여줄게. 비오라 트페 노궁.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우, 아까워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아까워라. 야, 끝나냐 설마?
소환사 한 명.
아쉬운 거지 뭐. 아쉽잖아. 다음 게임 하자 빨리. 비 찍었어. 됐어, 여기까지야. 다시 가.
퍼스트 블러드.
들어가세요. <laughs> 귀여운 새끼들. <laughs> 도와줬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뉴뉴뉴뉴님 별풍선 1개 감사합니다.
들어가시고 파이크 프리징 안 해주나요? 아이고, 이러면 라인이 또 땡겨져서 코르키가 뒤져요. 큰일났어요.
30명
아니 얘가 아까 플래시랑 쉴드를 썼잖아. 그냥 편하게 하면 돼.
학살 중
아?
포탑 파괴가 곧 소멸됩니다.
됐어. 이러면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bottom 라인 정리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oh shit!
더블
이거 바로 이 웨이브 살려서 2차 정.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플래시를 미리 쓸걸 이거. 아, 너무 맞았다. 여기서 그냥 썼으면 됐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됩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GG! 좋았다 얘들아. 아니 각 잡고 하면은 그만은 뭐 금방금방 가지. 스무스하네. 이번엔 다 잘했다 진짜. 아니 근데 이게 시간이 있었으면 2첼은 찍었어. 그냥 이건 확실해. 투첼은 찍을 수 있었어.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라.